분의 이 헌신에 대해서 국민을 대표해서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. 너무 수고가 많아요. 어? 군 의료에 좀 모범이 잘 좀 되게 여러분 열심히 좀 해주세요.
네, 알겠습니다.
만약 적이 도발해 온다면은 선조치 후 보고 원칙에 따라 즉각적이고 압도적으로 대응하여 적의 의지를 완전히 분쇄해 주기 바랍니다. 승리부대 장병 여러분이 정말 자랑스럽습니다. 그리고 여러분을 무한 신뢰합니다. 여러분이 걱정 없이 임무에 매진할 수 있도록 여러분의 근무 여건을 개선하는 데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. 군복을 입고 헌신하는 우리 장병들이 여러분이 입고 있는 이 군복이 무한히 자랑스럽게 느낄 수 있도록 국군 통수권자로서 노력할 것을 여러분에게 약속드립니다.